제13장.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매일 말씀을 전할 이무봉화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스가랴 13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는 스가랴 9장부터 예수님의 오심, 메시아의 나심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묵상해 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9장부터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9장에서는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10장에서는 예수님은 모퉁이 돌 되신다 라는 말씀이 있었고 11장에서는 예수님이 은 30에 팔리실 것에 대한 예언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묵상하게 될 이 13장 말씀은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능력의 예수님이 왜 오시는가에 대한 내용을 우리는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왜 오시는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 13장을 통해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13장의 말씀을 묵상하실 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내 삶에 찾아오신 이유, 그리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내 삶에 일어나는 변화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하시면서 다시 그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는 자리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시고 또한 우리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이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대감으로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1절을 제가 읽고 나누겠습니다. 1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날에 라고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그날이 어떤 날일까요? 그날. 바로 이 그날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새롭게 된 바로 그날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는 일이 일어난다 라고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죄와 더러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죄와 더러움이 등장하는데요. 이 죄와 더러움은 언제나 세트처럼 따라다닙니다. 죄는 항상 더러움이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이 죄가 우리를 더럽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더러움은 죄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죄와 더러움은 항상 세트처럼 따라다니는데요. 이 더러움이 인간에게는 부끄러움, 수치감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죄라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서 어떻게 여기냐면 부끄럽고 더럽게 여기기 때문에 이것을 가리고 싶어 합니다. 숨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죄를 덮는 것을 선택하죠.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이 죄를 해결할 능력이 스스로에게 없기 때문에 이 죄를, 이 더러움을 숨기고 싶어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덮기 위해 때로는 거짓말로, 때로는 나의 우월함으로, 때로는 내가 가진 지식으로, 옳다 여김으로 각종 문화와 이 시대적 환경을 이용해서 죄를 덮곤 합니다. 프랑스에서 향수를 가장 먼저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왜 개발했는지 아십니까? 이 프랑스에서 향수를 개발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면 몸에서 나는 냄새를 씻지 않고 그 냄새를 덮기 위해서 향수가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몸에서 나는 냄새를 씻지 않고 해결하려니까 그 몸에서 나는 냄새보다 더 센 냄새가 있어야 됐기 때문에 향수가 개발됐다라는 것이죠.
제가 왜 향수 얘기를 했냐면 우리 인간이 이 죄를 덮으려는 방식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인간 스스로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을 덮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몸에서 나는 냄새가 해결이 안 되니까 더 센 냄새, 그래서 때로는 향기로운 냄새로 이 몸에서 나는 악취를 덮는 거죠. 포장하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인간의 더러운 죄를 때로는 아름다운 것으로 포장하고 때로는 내가 가진 지식으로 포장하고 덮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덮는다고 잘 덮어집니까? 냄새가 진짜 많이 날 때 향수를 뿌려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은 이 향기만 나는 게 아니라 악취랑 향기가 섞여서 진동을 합니다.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죠. 죄를 잘 덮는다고 아무리 좋은 수단, 아무리 좋은 포장지로 잘 덮어도 잘 덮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잘해서 겨우겨우 잘 덮었다라고 칩시다. 그렇다면 그 죄가 없어진 것입니까? 아니죠. 그냥 잘 덮었을 뿐이지 그 죄는 그 안에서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전혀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오늘 1절 말씀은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 죄와 더러움을 씻는다라는 것은 해결할 수 있다라는 말인데요. 해결할 수 있는 샘이 열렸다라는 뜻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었던 죄를 숨기기에 급급했던, 그래서 그 냄새나는 몸에 향수를 뿌리던 우리에게 이제는 완전히 그 냄새나는 몸을 씻어버릴 수 있는, 깨끗하게 바꿀 수 있는 샘이 그날 열렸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입니다. 그렇다면 이 샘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잘 아시겠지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1절을 다시 정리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그 사건, 그 능력이 우리의 모든 죄와 더러움을 덮는 게 아니라 완전히 해결하시는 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다라는 것으로 이 말씀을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당시 이 말씀은 예언의 말씀, 선포의 말씀이었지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미 성취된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미 이 일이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믿어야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예수님의 오심, 예수님의 십자가 지심, 예수님의 보혈을 흘리심 그 능력으로 이미 우리는 모든 죄와 더러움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믿는 자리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날 그때에 이러한 일이, 이 샘이 열리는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2절이 계속해서 밝히고 있는데요.
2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아멘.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상이 끊어지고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이 끊어지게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죄와 더러움이 세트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마찬가지로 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보혈과 자유, 또 다른 말로 해방은 세트입니다. 그분의 보혈의 능력은 우리를 모든 묶임에서 자유케 합니다. 해방케 합니다. 우리의 모든 영적인 묶임들, 사탄의 속삭임들, 사탄의 계략들은 예수님의 보혈과 함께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 모든 묶임은 해방되고 모든 묶임은 풀어짐을 오늘 말씀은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일은 언제 일어났다고요? 이미 2000년 전에 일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우리에게는 이미 이 일이 완전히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 일이 무려 2000년 전에 일어난 이 일이 왜 우리에게 감동을 주지 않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이러한 자유와 해방감을 느끼지 못하는 순간으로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사탄이 날마다 우리를 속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이미 예수님께서 끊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데 사탄이 아니 너는 안 끊어졌어. 여전히 나는 너를 묶고 있어. 여전히 너는 내 묶임 속에 있어라고 속이는 속임에 우리의 귀를 내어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심중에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끊어졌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속여봤자 그것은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자유케 된 것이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진리를 다시 우리의 심중에 세웁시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모든 묶임에서 이미 자유케 된 자들임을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이 진리를 다시 우리의 심중에 심읍시다. 우리의 삶에 다시 이 진리를 선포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어지는 4절에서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날 일어나는 일들이 또 있는데요. 어떤 일이냐면 거짓 선지자들이 그들 스스로 부끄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5절을 한번 보시면 이러한 말이 나옵니다. 나 사실 선지자 아니야. 사실 농부야. 나 사실 거짓말한 거야. 라고 스스로 자백하는 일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선지자로 보이게 속이던 털옷도 스스로 벗게 됩니다.
그리고 거짓 예언을 하기 위해서 내가 옳다라고 증명하기 위해서 막 몸에 스스로 생채기를 내고 상처를 냈던 것들을 이제는 그게 부끄러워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영의 묶임에서 자유하게 되면 우리에게는 영적인 분별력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면 모든 악한 영의 묶임에서 자유케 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무엇이 죄인지 무엇이 죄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우리에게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를 어떠한 악한 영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보다 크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괴롭히던 수많은 두려움의 영, 묶임의 영, 슬픔의 영, 우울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인해 떠나가고 다시 그 영들이 우리를 찾아오고 사탄이 그것들을 우리에게 속일 때에 아, 이것은 사탄이 속이는 거야. 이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상관없는 것이야 라고 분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우리는 이미 영적인 분별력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이미 분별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아니 너 분별할 수 없어 라고 속일 때 아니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라고 선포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미 분별할 수 있는 눈을 허락받았습니다. 아멘. 그런데 더 대박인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그리고 스가랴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이 해방, 이 자유, 모든 묶임에서 풀어지는 것은 나 하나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시죠. 나 개인을 너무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은 온 우주의 하나님, 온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의 사건은 그냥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고 나 하나 조금 해방되는 수준으로, 나 하나 구원받는 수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온 우주로 뻗쳐서 온 만물을 다스리시게 되고 온 만물의 주인으로서 모든 이가 주를 주라 시인하게 되는 일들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동시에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떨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쪼그라들게 하는 그 어떤 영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 어떤 악한 영들이 아무리 우리를 두렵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큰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는 모든 두려움에서 한 번 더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열방이 주님을 시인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십자가 지심으로 시작됐듯이 그분이 다시 오시는 날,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 여정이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까지 한 걸음 한 걸음 이 진리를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군의 여호와로 표현된 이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있습니다. 8절 9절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제가 방금 읽은 이 8절 9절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 은혜를 경험한, 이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해방을 경험하고 모든 죄에서 씻겨진 자들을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남겨놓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3분의 2, 3분의 1 이렇게 하니까 이단들이 또 이것을 가지고 막 설명을 하는데요. 사실 이 수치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이러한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올 때까지 이 땅 가운데 남겨놓고 그들을 책임지겠다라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인 것이겠죠. 하나님이 그냥 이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건까지 허락하셨으니까 그냥 막 은혜를 퍼부어 주시고 또한 뭐 연단 없이 그냥 쭉 하면 좋겠는데 왜 이러한 연단을 주시는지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본성이 있습니다. 타고날 때부터 우리는 태중에서부터 죄인으로 났습니다. 그런 우리는 너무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은 이러한 연단이 없이는, 이러한 시험이 없이는 너희는 나를 부르지 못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아마 이러한 연단이 없이는, 이러한 시험이 없이는 우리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아마 이 샘에 나아가지 않고, 죄를 씻을 수 있는 샘에 나아가지 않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우물을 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우물에서 한번 어떻게 해결을 해보려고 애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향수처럼 또 다른 어떤 걸로 내 죄를 덮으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케 하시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주를 하나님이시라 부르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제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하나님이 다시 다 예수님께서 다시 모으셨고 그 제자들을 연단을 통해 시험을 통해 어려운 과정들을 통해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라 부르는 자들로 세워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제자들을 통해 오늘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남겨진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 연단과 시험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셨던 것은 바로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건물이 교회가 맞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여호와라 부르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라고 부르는 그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 세우신 교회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남겨진 우리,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들을 향해 오늘도 연단과 시험을 선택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래야만 예 주님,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마지막 이 말씀처럼 우리의 삶의 연단과 시험의 여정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각자 종류는 다르고 분량은 다를 수 있으나 한 분도 빠짐없이 인생의 고난을 지나갔던, 만나고 계시던, 앞으로 또 만나시던 아마 이러한 과정을 우리가 통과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 바로 오늘 스가랴의 말씀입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남겨서 세우신 교회구나. 그렇다면 내가 교회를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이 고난과 이 연단의 시험의 과정을 통과해야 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더 이상 불평하며 원망하며 세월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아, 예, 주님 나를 지금 연단하고 계시는군요. 내가 얼른 연단돼서 주님을 주님이라 부르는 자리에 서겠습니다 라고 감사로 이 과정을 통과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남겨진 교회의 사명입니다. 여호와를 부르는 것, 여호와를 하나님이라 부르는 것, 그것이 남겨진 우리가 연단의 과정을 통해 고백해야 할 마지막 말이다 생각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다시 우리가 묵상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샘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죄와 더러움에서 완전한 자유로 해방시키셨습니다. 이것은 이미 우리의 삶에 일어난 일입니다. 사탄이 우리를 계속해서 참소하며 너는 아직 멀었어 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 십자가 사건으로 한 번에 완전한 해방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해방된 자들입니다. 사탄의 속임수에 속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인 분별력이 이미 허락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한 구절이라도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전하지만 사실은 제가 누구보다도 이 말씀이 필요한 시점을 살고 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전하는 입장이지만 제가 함께 이 말씀을 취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각자 계신 곳에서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취하시면서, 그래, 나는 이미 해방됐어. 이미 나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졌어. 죄와 죄가 아닌 것을 분별할 수 있어. 네가 아무리 나를 두렵게 하고 속여도 나는 속지 않아. 나는 이미 자유했어. 라고 사탄에게 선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는 예, 주님, 주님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이 두 가지 선포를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두 가지 선포가 울려 퍼질 때에 우리의 삶은 회복되고 변화될 것입니다. 연단과 시험으로 힘드신 오늘이 되겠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중에서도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에 우리 마음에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함께 우리의 자리에서 함께 외치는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는 완전히 해방된 자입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큰숲 가족들 한 분 한 분은 완전히 자유된 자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사탄이 우리를 여전히 속이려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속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심중에 다시 심을 때에 이 말씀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 주님, 주님이 우리를 단련시키고 계시는군요. 이제 우리는 주님을 주님이라 모시는 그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미 그 자리에 섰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그러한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사탄을 향해서, 우리 주님을 향해서 이러한 선포를 오늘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간절히 소원하옵기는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변화와 실제적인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해서 우리의 삶의 간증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이러한 선포들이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온 우주의 통치자 되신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